연광교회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립시다. 우리 나의 마음 다하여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요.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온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나의 마음 다하여 찬양해요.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내게 있는 향유옥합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다시 한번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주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불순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각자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어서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우리가 학교도 잘 갈 수 있고 밖에서 운동도 잘 할 수 있고 또 교회에서 예배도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서 말씀을 잘 이해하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9장 10절부터 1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9장 10절부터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9장 10절부터 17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으로 배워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필요를 채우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해요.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곳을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한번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셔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러 다녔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다시 예수님 앞에 돌아왔을 때 이제 자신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떤 사역을 했는지 보고를 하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데리고 벳새다라는 곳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기적과 가르침들을 다 사모하면서 좋아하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죠. 그래서 이번에도 벳새다로 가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많이 많이 쫓아왔어요. 많이 많이 쫓아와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아이, 나를 왜 쫓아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쫓아온 사람들을 다 영접하시고 받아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해주실 뿐만이 아니라 이 병든 자들이 있어서 병든 자들, 예수님께서 고치셔야 될 사람들을 고쳐주셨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좋아했지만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면서 예수님을 따라왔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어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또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사역도 모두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셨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이제 어둑어둑해져서 다들 오랜 기간 동안 먹지 못하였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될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었던 곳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큰 벌판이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먹을 것을 먹기 위해서는 다 마을에 가서 먹을 것을 사서 먹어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남자만 5,000명이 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먹을 게 없습니다. 이제 이들에게 마을로 돌아가서 먹을 것을 사 먹고 거기서 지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제자들이 나와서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이들을 먹이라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이 사람들을 먹일 능력이 없는데, 음식도 없고 또 음식을 사오러 가야 되는데 5,000명이 넘는 5,000명보다 훨씬 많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12명의 제자들이 다 먹일 수 있겠어요? 거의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에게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음식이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이 소년이 가지고 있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밖에 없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했어요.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우리가 이렇게 먹을 게 없구나. 그러면 그냥 사람들을 돌려보내자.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밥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의 필요를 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자신들의 백성을 굶게 하지 않으시고 이들의 먹을 것을, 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들을 먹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 50명씩 한번 앉혀봐라. 한 50명씩 적당히 앉혀봐라 하시고 예수님이 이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 떡과 물고기를 먹습니다. 이들이 모두 이 떡과 물고기로 배불리 먹도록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눠줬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떡과 물고기를 예수님이 나눠주니까 이게 부족함 없이 모든 사람에게 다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50명씩 모여서 부족함 없이 모두 다 떡과 물고기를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목사님은 이런 일을 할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냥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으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일도 하실 수 있었어요. 옛날 옛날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저기 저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떡과 물고기로 먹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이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 널리 드러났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먹을 것을 먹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복음을 가르쳐주시고 또 병든 우리를 고쳐주시고 또 사탄에 속해 있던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사탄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죠. 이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떡과 물고기를 나눠줘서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게 되었어요. 12 이제 바구니나 남도록 사람들이 부족함 없이 넘치게 먹고 12바구니나 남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이런 예수님을 볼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물어보셨어요. 이 세상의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셨죠. 그래서 제자들이 사람들의 얘기를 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을 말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그 답을 들으시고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물어보셨어요. 이 세상 사람들 말고 예수님을 따르던 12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할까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이렇게 말했죠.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와, 이 고백이 정말 대단한 고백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구원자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셔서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세요. 동등한 분이세요. 라고 베드로가 고백한 거예요. 베드로가 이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이 먹을 것 없는 사람들에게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먹이시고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등 이 세상 사람들은 절대 할 수 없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보면서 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을 알면서 고백했죠. 맞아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러 오셨어요. 먼저는 우리의 먹을 것, 입을 것도 채워주시고 우리가 반드시 알고 들어야 되는 복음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도록 우리의 죄값을 모두 치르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도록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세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돈으로 아니면 자신의 능력으로 자기의 필요를 채울 수 있다 생각하지만 예수님만이 진정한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분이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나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고백하나요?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을 믿나요? 내가 가지고 싶은 것들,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 내게 필요한 재능, 또 지혜, 지식, 또 키, 건강, 이 모든 것들, 다 예수님께서 주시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절대 줄 수 없는 영원한 천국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믿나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이 예수님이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리스도이신 것을 기억하길 바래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세요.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채워줄 수 없는 이 구원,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으로부터 얻었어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이번 일주일을 살아갑시다. 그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 코로나가 아직 상황이 좋아지지 않아서 앞으로 2주 동안 더 예배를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집에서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그 주일 후에 이제 예배를 드린 후 우리 모두 온라인에서 공과 공부를 합시다. 공과 공부 매일매일 매주 한 번씩 공과 공부를 꼭 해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 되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